네, 안녕하세요. 덤앤더머거TV의 네, 더머거 박일신입니다.
덤 배상칠입니다. <laughs> 소비쿠폰 어따써 네 번째 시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더머거님 소비쿠폰 신청하셨나요?
네. 아니요, 아직 신청을 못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저는 어제 신청해서 1시간 전에 오늘부터 사용할 수 있다고 나왔습니다.
네. 오늘부터 사용하면 여기서?
<laughs> 그래서 소비쿠폰 여따 쓰려고 왔습니다. 여따 쓰려고.
네, 여기가 어디죠? 여기다,
여기가
네, 보이시죠?
보니까 미원 산골마을빵이에요. 미원에 있는 산골마을빵이고요.
네.
미원 산골마을빵은 저희 덤앤더머거TV하고 연이 좀 많죠.
네, 맞습니다. 우리가 지난번 우리밀 축제할 때도 와서 같이 참여를 했었죠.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소비 쿠폰을 기왕이면 좀 의미 있는 데 썼으면 좋겠다 해서 의미 있는 곳 어디냐? 미원에 있다.
네.
미원에서도 어디 있냐? 산골 마을빵에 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저희가 소비 쿠폰을 쓰고 여러분들도 소비 쿠폰을 이곳에서 좀 써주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오늘은 여기에 왔습니다.
네.
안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역과 상생하는, 네, 미원 산골빵. 네, 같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네. 아이고, 시원해.
어우, 32도를 넘는 날씨에 우리가 여기 왔습니다. 우와.
빵 이렇게 있고요.
우와.
커피하고 뭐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네, 다양한 지금 빵들이 있고요.
우리 밀미와 관련한 것도 있고요.
네, 지역 농산물들도 같이 있고, 네.
네. 오늘 저희가 인터뷰하기로 했던 이분이 펑크를 냈습니다.
네.
펑크를.
아, 네. 요 대표님 말씀하시는 거죠.
이분은 연예인인데?
연예인이네요.
<laughs> 아, 네, 그렇군요.
우와.
뭐, 상장들도 있고요.
네. 그리고, 와, 여기도 이제 어제 만든 빵.
아, 이거는 좀 할인해서 판매하는 그런 정도고요.
여기 네. 와, 여기 이제 홍국 식빵. 네.
아, 여기 이렇게 있네요.
빨간 홍국 시간이
지역 주민이 함께 만드는 따뜻한 미원 산골빵.
미원상빵. 네. 예. 당일 생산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 가장 의미 있는 얘기가 이런 얘기네. 농촌의 소멸 위기를 극복하는 선도적인 모델이다.
네.
그러면 우리 소비 쿠폰을 이곳에서 좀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는 커피 한잔 하면서 이야기 계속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미원도 있네요.
미연이 있네. <laughs>
네. 네. 같은 이름이라서, 네, 그래도 미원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네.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아이고.
아, 근데 이거 진짜 짭짤한 게 짭짤하게 맛있네요. 고소하고 맛있네.
어,
소금빵이니까 짭짤하다.
아, 근데 다른 데보다 좀 특이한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네, 여기 주민이신가요?
아니에요. 청주에서
아, 그래요? 여기 뭐 자주 찾으시는 데인가요?
가끔 지나가거든요.
아, 네. 맛은 좀 어떠세요? 이게 우리밀로 만든 빵이라고 하던데.
아, 그래서 그런가 맛이 독특하네요. 고소하고
네.
맛있습니다.
네.
예.
네, 소금빵하고, 이름이,
소금빵하고, 얘는 뭔가요?
미원 뭐던데 이게?
네, 맛있으면,
아,
네.
미원?
네, 어떠세요?
빵입니다.
아, 맛있습니다.
여기 빵만 하는 게 아니라 커피도 같이, 네.
아,
아, 네. 뭐, 최우수상도 받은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1,000만 원.
같이 한번, 오,
1,000만 원 받았네요.
아침에 눈 뜨면 마을 앞 공터에 모여 매일 만나는 그 친구들, 비싸고 멋진 장난감 하나 없어도 하루 종일 재미있었어.
좁은 골목길 나지막한 뒷산 언덕도 매일.